네, 안녕하세요. 이웃집아재입니다. 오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선생님들이 8,000분을 돌파했어요. 그래서 이번에 8,000분 돌파 기념으로 팔도비빔면 한번 끓여보려고 합니다. 비빔면만 먹으면 심심하잖아요. 비빔면이랑 어울리는 이 삼겹살, 냉동 삼겹살 준비했어요. 이거는 제가 준비한 건 아니고요. 여기 코코쉼터에 룸메이트 분이 계세요. 그분께서 사다 놓으셨다고 합니다. 대신에 삼겹살 먹고서 삼겹살 대신에 요거 놓고 가려고요. 요거. 이게 뭐 한우라고 써있네요. 요거 놓고 가겠습니다. 수촌아, 너 잠만 자냐 진짜? 너무 많이 자, 너무 많이 자. 비빔면. 예전에 이 팔도 비빔장을 따로 판다는 그런 루머가 돌았었는데,
있었는데.
팔도 비빔장을 팔았다고?
네, 저 있었는데 버렸어요.
버렸다고요?
네. 먹고 싶네.
자, 이거 이 부스러기 이거 안 넣는 사람 구속감이야, 구속감. 다 잡아 넣어야 돼. 아, 무릎이 뜨거워. <laughs> 아, 무릎 뜨거워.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라면은요, 괴롭히면 안 돼요. 오케이, 다 됐어, 다 됐어, 다 됐어. 3분 지났어. 이렇게 찬물에 헹궈가지고 가져왔고요. 쭉 젓가락으로 딱 잡고 쭉 하나도 남기면 안 돼. 참기름 없어요? 한 방울만 똑 넣읍시다. 참기름. 잠깐만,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? <laughs> 이거 몇 년 됐어요.
얼마 안 됐어요. 아,
자, 그다음에 깻잎을 좀 잘라줄게요. 손으로 이렇게 비벼야 돼. 손으로 이렇게. 어? 손으로 이렇게 쪼물쪼물쪼물 이렇게. 어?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잠깐만요. 아, 삼겹살 구워줘야 먹는 거지. 오, 불이 너무 세. 오. 자, 팔도비빔면. 깻잎이랑 같이.
우와, 엄청 맛있어요. 뭐까지? 한 입 더 넣어서 먹을 수 있네.
자, 익었어, 익었어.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고기랑 같이 깻잎도 있어야 돼.
장난 아니다.
이 조합은
음.
이렇게 이렇게.
고기가 맛있네.
진짜 맛있다. 와.
그죠?
비빔면이랑 삼겹살의 조합은 냉면보다 비빔면이 더,
인정, 인정. 맞지.
그 비빔면 소스를 따로 판다면서요. 팔도 비빔장. 쌈장처럼 삼겹살 구워서 그거 찍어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.
그래야 되겠다.
대박 맛있어 그거. 버리지 마시고, 이 앞에 계신 분처럼 버리지 마시고 고기 찍어 드세요. 진짜 맛있어요. 그다음에 깻잎에다가 비빔면 넣고 고기 넣고 싸먹어도 맛있어요. 그것도 괜찮지. 초장 삼겹살도 괜찮아요. 이거 해규씨 드리려고 사온 건데 맛만 볼까? 맛만 보고, 한 점씩만 먹읍시다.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 있으니까 우리가 한 점씩만 먹고 9점 해규씨 드립시다.
음, 음. 어이구, 맛있겠네.
기가 막히게 익었다. 예, 맛있게 익은 거 내 거. 자, 이거 선생님 거. 한번 먹어볼까요?
이거 그냥 먹는 게 낫겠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, 우와.
한 점만 더 먹읍시다. 많이 있는데 뭐 어때?
음,
나영씨 다이어트 한다면서요, 해규씨.
네네. 진짜 맛있다.
딱 한 점만 더 먹읍시다. 응.
오, 엄청 맛있네.
이게 뭐라고, 무슨 살?
치마.
치마살? 치마살 괜찮네.
음.
어떻게 바짝 구워 먹어요? 아니면은
저는 미디움.
미디움? 네, 미디움 됐습니다.
음.
저는 라지로 하겠습니다. 아, 또 먹어볼까요? 한우 치마살 겁나 맛있어.
음.
이거 내려놔야지. 이거, 아, 떨어뜨렸어. 아이.
아, 고기가 왜 떨어지고 난리야. 아, 어떻게 어쩔 수 없지. 그럼 하나씩 더 먹읍시다. 아, 정말. 딱 더는 안 돼요. 더 달라고 하면 안 돼. 혼나죠. 혜교씨 거야, 이거.
근데 저렇게 사람이 어떻게 살면 저렇게 뻔뻔할 수가 있는 거죠?
혜교씨 드리려고 사 먹으니까 딱 여기까지 먹고 그만 먹어요. 사람이 말이야, 어? 양심이 있어야지.
맛있다.
진짜 맛있다.
그죠? <laughs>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. 진짜 맛있네.
와, 나는 부채살 비슷하겠거니 했는데 부채살 귓방맹이 때리는데? 입에서 녹는데 이거?
그러니까.
입에서 녹아. 다 익었어요. 이거 두 개 구웠는데?
뜨거운 거 같아. 어, 나 지금 먹어.
두 개 다 먹어요? 아, 참. 아, 두 개 다 먹으래. 아, 나 하나만 먹으려고 그랬는데.
근데 얼굴이 웃고 있어.
와, 제대로 익었어.
와, 진짜 맛있어. 이거 아무것도 안 찍어 먹는데, 그쵸?
예, 뭐, 안 찍어 먹어도 돼. 이거 진짜, 나 혼자 다 먹어도 되겠어요.
응, 뭐야?
역시 부자들은 달라. 음식 욕심이 없어.
추천줘야겠다.
우리 때는 진짜 막, 어? 계란 후라이 하나도 못 먹어가지고 맨날 보리밥에다가 된장 비벼가지고 그러고 살았는데. 이거는 우리 혜교씨, 우리 코코 선생님 룸메이트 분 혜교씨 드실 수 있게 남겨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삼겹살 구워, 삼겹살.
진짜요? 와.
양심 있지 사람이. 잠깐만. 놀래라. 난 분명히 삼겹살을 올렸는데, 아, 이거 어떡하지?
감동만.
나 분명히 삼겹살 올린다고 올렸는데 왜 이게 올라가냐고. 아, 참 이거 참.
기가 막히다, 기가 막혀.
잠깐 내가 딴 생각을 해가지고.
와.
원래 팔도비빔면 먹방인데.
<laughs> 갑자기.
두소. 그냥 이렇게 생각합시다. 혜교씨가 우리 소고기 사주는 거라고 생각합시다.
네. 맛있다, 맛있다.
아, 비싼 거는 다 이유가 있어.
그러니까요.
어?
왜, 하나 더 있어요?
하나 더 있었어.
우와.
이 가격 태그 밑에 한 점이 더 있었어. 여기 한 점이 숨겨져 있었어.
감동적이다.
감동적이야.
수촌이는 진짜 잠이 많은 것 같아요. 원래 고양이가 잠이 많긴 한데 수촌이는 진짜 잠이 많은 것 같아요. 나이가 있으니까 그래도 한 3살 정도 됐을려나? 어떻게 삼겹살을 더 구워 말아.
그러게요.
이미 그리고 이거는 이제 못 쓰는 거야. 녹았어. 이미 녹았기 때문에 다시 얼리면 이건 고기 냄새가 나게 돼 있어.
음.
어쩔 수 없어.
그러니까 이런 말이라도 안 하면 <laughs> 좀 덜 맵지.
다음에 또 저기 혜교 씨가 삼겹살 사놓으면 연락해요.
네.
<laughs> 얘기하지 말고.
알겠습니다.
소고기는 얘기 꺼내지도 마.
알겠습니다.
원래 없었던 거야, 소고기는.